안녕하세요. 오늘은 파주시 조리읍에 있는 한 이십 년 된 아파트인데 올 철거를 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화장실 벽이 들떠가지고, 어, 벽면이 이렇게 떼어, 일부 떼어내야 되는데 하는 김에 벽과 바닥을 전부 하려고 합니다. 화장실의 모습은 뭐 특별한 거는 없습니다. 일반적인 모습입니다. 예, 벽에, 벽에 붙어있던 그 타일들을 다 제거하니까, 아, 이렇게 맨 처음에 아파트 질 때에 만들었던 양생암 벽도 있고 냉가 벽돌로 쌓아갖고 한 부분도 있고 이렇습니다. 요 붙였던 떡밥들은 일부 일부 남아있는데 큰 문제는 없습니다. 어차피 떠붙임을 하기 때문에 그 두께 안에 들어가니까, 아, 작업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. 이제 툭 튀어나왔다든가 모서리 부분에 뭐 이렇게 걸리게 되면 타일은 이제 그 면이 되기 때문에 작업이 좀 힘들어요. 그래서, 어, 이제 직각되는 부분이라든가, 어, 툭 튀어나온 부분들은, 어, 없애는 것이 좋습니다. 바닥 타일이 굉장히 잘 붙어 있습니다. 요거 지금 현재 까는 부분은 방수층 위에이기 때문에, 아, 밑에까지는 이제 안 깔 예정입니다. 이게 왜냐하면은 문턱하고 바닥하고 슬리퍼가 걸리지 않을 그 정도 위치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방수층을 안 건드렸, 안 건드렸기 때문에 중간에는 관계없고, 요 모서리 부분을 집중적으로 이제, 아, 방수를 하려고 합니다. 몰탈로 바닥에 방수를 한 상태입니다. 물론 경사도 줬고요. 어, 몰탈에다가, 몰탈은 그 시멘트하고 모래하고 섞여 있었는데 여기다가, 어, 천천히 굳는 완결 방수액, 그다음에 조금의 급결 방수액을 섞어 가지고 이렇게 처리, 바닥 처리를 했습니다. 급결 방수액을 좀 넣은 이유는 이제 그 다음 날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그 급결을 좀 탔습니다. 예, 그래서 모서리 부분에 이제 고마스라고 고무 성분의 페인팅 역할을 하는 건데 발랐습니다. 면과 면이 이렇게 움직일 때 그 모서리 부분이 갈라지기 쉽기 때문에 모서리 부분을 집중적으로 고마스를 발랐습니다.
이 고마스는 신축성이 있기 때문에 약간의 그 면의 움직임에 의해서 모서리가 약간 자리 이동을 하더라도 갈라진, 갈라지는 현상이 없습니다. 벽면에 아, 떠붙임으로 타일을 붙이고 있습니다. 수평은 그 적색의 레이저선으로 잡았고, 그다음에 한 면에 어, 면의 두께하고 면의 직선은 녹색 레이저로 이렇게 잡, 잡으면서 떠붙임을 하고 있습니다. 벽 타일이 완성된 모습입니다. 바닥을 깨끗이 청소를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삼 차적으로 침투용 방수액을 바르려고 합니다. 아, 요렇게 이제 그 흰색 우윳빛 나는 것이 침투용 방수액인데, 이것을 이제 바르게 되면은 그 어떤 그 몰타를 밑에 바닥 했던 것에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금이 있다 하더라도 요것이 액체가 파고 들어가서 굳으면은 방수가 됩니다. 그래서 타일을 뜯지 않고도 타일과 타일 면 사이에 그 시멘트 사이로 요 방수액이 들어가서 그걸 잡아주기 때문에 아주 미세한 이러한 방수는 요것으로도 잡힐 수가 있습니다. 아, 누수가 확실하고 뭐 이럴 때는 그 어떤 부분에 여러 번 칠해 가지고 충분히 이렇게 침투하도록 이렇게 해, 해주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. 침투형 방수액은 이렇게 충분히 이렇게 파고 들어갈 수 있는 어떤 양이 되도록 이렇게 충분히 칠해주면 좋습니다. 예, 완성된 모습입니다. 문짝도 교체를 했습니다. 여기 글씨는 이제 비닐에 있는 인쇄된 건데 이건 이제 제거를 하면 됩니다. 문틀은 이제 페인팅을 다시 하려고 합니다.
요 환풍기는 역풍 방지를 할 때 열고 닫는 것이 자연식이 아니라 전동 모타로 통제하는 환풍기입니다. 비데는 그 있던 것을 그대로 장착해 드렸습니다. 샤워기는 그 슬라이딩 바를 설치를 좌측에다 해드렸습니다. 예, 이것으로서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